반갑습니다. 우리 성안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신진흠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죠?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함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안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또 잘 지냈어요? 오늘은 혹시 어떤 날인 줄 알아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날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주일이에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크리스마스 성탄절보다 우리가 더 감사하고 기뻐해야 할 부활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날을 꼭 마음에 새겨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오늘 예배 함께 드리기를 원할게요. 우리 사셨네 찬양하면서 우리 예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사셨네 죽음에서 이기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사셨네 죽음에서 이기네. 돌문은 물러가고 무덤 속에 아무도 없었네. 빛나는 옷을 입은 천사들이 기쁜 소식 전했네. 죽음을 이기시고 사셨네.
사망 권세 이기셨네. 놀라운 소식을 나누세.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 믿는 친구들은 더 크게 우리 찬양할게요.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사셨네. 죽음에서 이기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사셨네. 죽음에서 이기네. 골금이 물러가고 무덤 속엔 아무도 없었네. 빛나는 옷을 입은 천사들이 기쁜 소식 전했네. 죽음을 이기시고 사셨네. 사망 권세 이기셨네. 놀라운 소식을 나누세. 예수 다시 사셨네. 죽음을 이기시고 사셨네.
아멘.
사망 권세 이기셨네. 놀라운 소식을 나누세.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우리 이번에는 우리 그 예수님을 입으로 마음을 열어서 크게 찬양하도록 할게요. 다 같이 일어서
입을 열어 감사 찬양 드리자. 멋있는 세상 주신 주께. 맘을 열어 감사 찬양 드리자. 구원의 선물 주신 주께. 여호와 우리 하나님, 크고도 높으신 이름에 만왕의 왕 되시며 이 땅의 주인 되신 이름에 손뼉치며 기뻐 찬양 드리자. 멋있는 세상 주신 주께. 발 구르며 기뻐 찬양 드리자. 구원의 선물 주신 주께.
우리 이번에 더 신나게 더 큰 목소리로 함께 찬양할게요.
입을 열어 감사 찬양 드리자. 멋있는 세상 주신 주께. 맘을 열어 감사 찬양 드리자. 구원의 선물 주신 주께. 여호와 우리 하나님, 크고도 높으신 이름에 만왕의 왕 되시며 이 땅의 주인 되신 이름에 여호와 우리 하나님 크고 높으신 이름에 만왕의 왕 되시며 이 땅의 주인 되신 이름에 박수치며 기뻐 찬양 드리자. 멋있는 세상 주신 주께 발 구르며 기뻐 찬양 드리자. 구원의 선물 주신 주께.
자, 이제 마음을 모아서 예배를 드릴 거예요. 말씀을 드릴 텐데 우리 친구들 아까 입을 열어서 찬양 드리고 마음을 열어서 찬양한 것처럼 이제는 내 입을 열어서 찬양하고 내 마음 하나님께 드릴게요.
내 입을 열어 주님을 찬양하네.
내 마음을 열어 주님을 맞이하네. 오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이 예배의 주인 되소서. 다시 예쁘고 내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가장 귀한 마음으로 예배 드리도록 할게요.
내 입을 열어 주님을 찬양하네.
내
맘을 열어 주님을 맞이하네.
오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이 예배의 주인 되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다 이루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예수님께서는 돌무덤에 장사되었어요. 경비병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지켰어요. 예수가 부활했다고 거짓말하지 못하도록 내가 잘 지켜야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삼 일째 되던 날이었어요. 새벽부터 누군가 찾아왔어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이었어요.
나는 아직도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이 믿어지지 않아요. 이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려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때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큰 지진이 나며 하늘로부터 천사가 내려와 여인들에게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수님께서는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께서 누우셨던 곳을 한번 보세요. 무덤 안에는 정말로 예수님이 없었어요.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전하기 위해 무덤을 나섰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여인들에게 나타나셨어요. 평안하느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내 제자들에게 가서 갈릴리로 가라고 하여라. 그곳에서 나를 만나게 될 것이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여인들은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했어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만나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 소식을 널리 전하여라. 너희가 이 일의 증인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누가 부활하셨나요? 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못 박히셨나요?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에요. 우리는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어요. 죄로 더럽혀지고 아무런 가치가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었지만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이 부활의 소망을 우리에게도 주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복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 부활절을 맞아 예수님을 더 깊이 생각하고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때문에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믿음 가운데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복습 퀴즈 시간이에요. 일 번, 오늘은 무슨 주일인가요? 이 번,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나요? 삼 번, 예수님은 며칠 만에 부활하셨나요? 다섯 시까지 정답을 보내준 친구들에게는 추첨을 통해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함으로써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